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진범입니다. 자, 이번 121회차 전산세무 2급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산세무 2급의 합격률은 약 19% 정도 됩니다. 촬영 일자는 8월 30일이 되겠고요. 여러분들 이번 회차는 세무 2급에서 좀 어려운 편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 하나하나를 보면서 한번 분석하며 한번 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론 문제 및 실기에 관련되어 있는 문제, 그러니까 즉 전표 입력에 관련되어 있는 문제는 제 블로그를 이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블로그를 항상 이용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저는 실기 3번 하고 실기 5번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실무시험입니다. 자, 주식회사 오기전자는 컴퓨터 및 주변 장치의 제조 및 도소매업을 주업으로 영위하는 중소기업으로 당기의 회계기간은 2025년도입니다. 전산세무회계 수업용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입니다. 자, 저는 실기 3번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기 3번입니다. 부가가치세 신고와 관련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입니다. 자, 1번하고 2번 있는데 그 중에 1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자료를 보고 2025년도 제1기 부가가치세 예정 신고 기간에 수출 실적 명세서를 작성, 거래처 코드 입력합니다. 영세율 매출 명세서에 추가 반영하시오 입니다. 단 메인 매수 전표 입력은 생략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보면은 부가가치에 자 클릭을 해서요. 수출 실적 명세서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 자 클릭합니다. 자, 수출 실적 명세서는 지금 1기 예정이고요. 그래서 1에서 3월달 사이에 해당이 됩니다. 자, 입력 방법은 인강에서 다 들었겠지만 학원이나 다시 한번 더 얘기하자면은 이 선적일자는 무조건 다른 거 없이 무조건 선적 또는 기적일자를 작성합니다. 자, 그리고 통합 코드는 작성해 주면 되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환율인데, 환율 같은 경우에는 환가일하고 그 다음에 선적 또는 기적일 일 같은 경우에는 가장 빠른 날로 봅니다.
이렇게 보아주시면 돼요. 선적일 또는 기적일 중에 빠른 날로 입력해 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브람사 같은 경우에는 선적일하고 환가일 중에 선적일이 더 빠릅니다. 그 다음에 조인상사 어느 게 더 빨라요? 선적일이 더 빠르죠. 그 다음에 혼마상사구나. 혼마상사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선적일이 더 빨라요. 아, 잘못 넣었네. 조인상사가 환가일이 더 빨라요. 제가 잘못 넣었네. 예, 봅시다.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브링사는 선적일이고 조인상사는 환가일, 그 다음에 혼마상사는 선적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고 환율을 작성해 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헷갈리지 않도록 꼭 해주세요. 환율 작성할 때. 자, 봅시다. 자, 수출 신고 번호 작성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선적 일자는 2025년도 1월 15일, 통화 코드는 USD. 자, 환율은 얼마냐면은 10만 달러. 자, 환율은 여러분들 선적일하고 환가일 중에 가장 빠른 날에 환율 작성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1100원. 그 다음에 외화는 10만 달러. 그 다음에 거래처 코드는 브링사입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조인상사. 자, 선적 일자는 2025년도 2월 10일이고요. 통화 코드는 USD 똑같습니다. 그래서 환율은 이제 환가일하고 선적일 중 가장 빠른 날로 작성해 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 작성해 줘야 돼요? 환가일이 제일 빠르니까 1100원. 외화는 얼마예요? 15만 달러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하는 거는 조인상사. 이렇게 주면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선적일자는 언제냐면은 2025년도 3월 13일이고요. 통화 코드는 JPY입니다. 엔화고요. 환율은 이 환율 넣을 때 엔화는 100엔당 금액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1엔당 금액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100엔에 750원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1엔당 금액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래서 750 나누기 100 하면은 7.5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7.5로 작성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외화는 얼마냐면은 200만 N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그 다음 회사 이름은 혼마 상사입니다. 자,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총 원화 금액이 2억 9천만 원이 나와야지 해당이 돼요. 자, 그 다음 저장 누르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영세율 매출 명세서라고 있어요. 자, 클릭합니다. 조회 기간은 1에서 3월이고요. 자, 보면은 어디 작성하냐면은 일단 불러오기를 한번 해볼까요? 불러오기 안 되면은 수동 입력하면 되고요. 아마 안 될 것 같아요. 자, 안 되죠? 이건 메인 매출표 입력이 안 돼 있어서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직수출이기 때문에 수출 시점 명세서는 직접 수출, 즉 대행 수출 포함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얼마냐면은 2억 9천만 원 여기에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